네, 오백구십이 번입니다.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. 자, 일 번부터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. 자, 탄젠트는 일단 뭐로 고칠 수 있어요? 네, 코사인으로 고칠 수 있잖아. 그럼 코사인 제곱 시타 분의 사인 제곱 시타 될 거고 마이너스 사인 제곱 시타 되겠네요. 자, 그럼 지금 요 아이를 우리는 이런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느냐라는 거거든. 자, 사인 제곱 시타로 묶어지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럼 코사인 제곱 시타분의 일 마이너 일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사인 제곱 시타. 얘들아, 통분해보자. 그러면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시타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제곱 공식 알고 있잖아요. 사인 제곱하고 코사인 제곱을 더하면 일이라는 거 알고 있죠. 자, 그럼 요 아이 요렇게 좌변을 넘기게 되면은 일 빼기 코사인의 제곱이 뭐하고 같다? 사인 제곱하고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자, 뭐로 바뀔 수 있다? 네, 사인 제곱 시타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얘들아, 앞에 사인 제곱 시타 그대로 두시고요. 뒤에 있는 아이는 코사인 시타분의 사인 시타의 제곱이니까 어, 결국 뭡니까 여러분? 요 아이가 탄젠트로 바뀌게 되잖아요. 그래서 사인 제곱 시타, 탄젠트 제곱 시타 어떻습니까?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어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. 자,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연습장을 조금 두시고요. 자, 일 더하기 예, 사인 시타분의 일, 자, 일 마이너스 사인 시타분의 일이 다음과 같이 바뀌는지 한번 보자고요. 자, 통분 한번 해볼게요, 얘들아. 자, 분모 통분하면은 일 빼기 사인 제곱 시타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분자는 어떻게 되니? 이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 요 사실에 의해서 자, 사인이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, 얘는 뭐가 되죠? 코사인 제곱이 되죠? 어, 코사인 제곱 시타분의 이 나오죠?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면 돼요. 어렵지 않습니다. 대신 연습장을 꼭 쓰시고요. 자, 삼 번입니다. 자, 요 아이가 이제 요렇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코사인, 분모 코사인 그대로 적어주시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. 그죠? 이렇게 적어주시는데 자, 얘는 이제 분모가 결국 일분의 코사인 시타잖아요. 그럼 요렇게 곱한 게 분모로 가고 요렇게 곱한 게 분자로 가니까 결국 코사인 제곱 시타분의 사인 시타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 자, 누가요? 요 아이가. 자, 그럼 뒤에 있는 아이는 그대로 그대로 적으면 되겠다. 왜? 분모가 통분되어 있으니까요. 그래서 자, 코사인 제곱 시타로 통분되어 있으니까 자, 분자는 어, 사인 어, 시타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코사인 제곱 시타는 다시 얘들아 이쪽에 좀 봐줘. 여기 보세요. 자, 여기다 적어볼까요? 자, 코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은 일 빼기 사인 제곱인데 얘는 합차잖아. 일 더하기 사인, 일 빼기 사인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코사인 제곱을 얘들아 일 더하기 사인 시타, 일 마이너스 사인 시타 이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. 자, 그럼 이제 분자는 사인 시타 더하기 일이니까 자, 이렇게 통째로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? 그럼 남는 것은 일 빼기 사인 시타분의 일 어떻습니까? 똑같이 만들어지죠? 어, 이렇게 만들면 돼요, 얘들아. 자, 사 번도 한번 해보자.
자, 사 번은 자, 일단 분모가 자, 일 빼기 코사인 제곱인데요. 여, 여기 여기 보세요. 자, 그럼 사인 제곱이겠죠? 오케이, 오케이. 얘는 사인 제곱이고요. 자, 그대로 적어볼까요? 자, 분모는 사인 제곱 시타. 자, 그 다음에 일 빼기 사인 제곱은 애들 요 있죠? 보이시죠? 어, 코사인 제곱입니다. 코사인 제곱 시타. 탄젠트는요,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. 그래서 요렇게 바꿔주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약분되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일이 맞습니다. 그죠? 다 맞네요. 그럼 오 번이 틀렸겠다. 그죠? 자, 오 번도 한번 바꿔봅시다. 바로 일단 애들아 탄젠트 제곱 시타로 묶을게. 자, 묶고요. 분모 바로 통분할게요. 자, 그럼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시타로 통분이 되겠죠. 분모끼리 곱하면. 자, 그럼 분자는 이가 됩니다. 그지? 자, 그럼 분모 요 아이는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찾아니 여기서 여기 여기 사인 제곱이죠. 자, 그래서 앞에는 그대로 탄젠트 제곱 시타고요. 자, 뒤에는 사인 제곱 시타분의 이 요렇게 됩니다. 자, 탄젠트는 다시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요렇게 바뀌겠죠? 자, 그러면은 남는 게 어떻게 되느냐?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사라지죠. 그럼 정답은 코사인 제곱 시타분의 이가 되네요. 그래서 틀린 것은 오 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